예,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잠깐 멈춰주시고 북부지법원장님 좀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서울 북부지법원장님.
법원장님 이거 시간을 다시 넣어드리시죠.
북부지방법원장입니다.
북부지방법원장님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윤상도 판사입니다.
윤상도 원장님, 제가 북부가 제 관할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북부이기도 하고. 사채업자, 제가 지난해에 질의했었는데요. 사채업자가 5200%의 이자를 받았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유치원 딸을 키우는 한 여성이 불법 채권 추심업자에게 협박을 당하다 목숨을 끊었습니다. 작년에 있었던 일이고 국감에서 지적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5200%, 이 사람이 그런 이자까지도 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이자 제한법 만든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보석으로 풀려났습니까?
예, 보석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살펴봐 주십시오. 어떻게 이렇게 사람 생명을 잃고 5200%가 말이 됩니까? 그런 사람이 보석으로 풀려났다는 내용을 듣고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이들에 의해서 당하는지, 조직적으로 당하는지도 살펴봐 주시고 따뜻한 판결을 하시고 나쁜 범죄자들에게는 추상과 같은 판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속기한 문제로 풀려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엄정한 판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구속기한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게 저희가 법적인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네요. 그것을 저희들에게 저희 방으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 풀려나는 일이 없도록 저희들이 법적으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원생을 홀로 키우면서 사채를 썼는데 협박당하다가 목숨을 끊었고 그 협박한 자는 5200%의 이자율로 불법 채권 추심을 했는데 보석으로 풀려나는데 그게 구속기한에 문제가 있다면 이것은 저희가 뒷받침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게 저희 방으로 자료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논의해 주십시오. 예, 들어가십시오. 자, 제가 대법관 증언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구하라법이라고 있습니다. 54년 만에 나타난 생모가 아들 한 살 때 버리고 갔어요. 그리고 54년 만에 여든이 훌쩍 넘어서 나타나서 그 보상금을 다 가져갑니다. 이게 1심, 2심, 3심에 갔는데 3심에서 이거 뭐 10초도 안 돼서 때려버렸어요. 심리불속행이에요. 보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하라법이 국회에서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런 엄마는, 이런 부모는 이제 그 사람의 상속자가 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심리불속행합니다. 1년에 한 대법관이 할 수 있는 사건이 몇 건이나 됩니까? 우리 오민석 원장님, 대법관 한 명이 몇 건씩 합니까? 4,000건 정도 하지 않습니까?
4,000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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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국민을 위해서 대법관이 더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대법관은 지고지선입니까? 국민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까 어떤 의원 뭐 대법관을 휘젓고 다녔다? 엉뚱한 가짜뉴스나 퍼뜨리고, 그 대법원장에서 대법관들이 두 줄로 한다? 황당무계한 소리를 하고, 대법관들이 꼭 다 함께 모여서 해야 합니까? 소부에서 하면 되지 않습니까? 저는 국민들은 이렇게 억울하게 10초 만에 대법원에서 심리불속행으로 끝낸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이라고 판결이 났는데, 그래서 구하라법이 국회에서 개정됐는데 여러분은 날려버렸어요. 이런 거 하지 않으려면 대법관이 국민을 위해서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법원하고 법원하고 논의하면 좋겠죠? 그렇게 해서 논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대법관 늘어나는 걸 반대하시죠? 사건이 많지 않습니까? 많아서 국민들은 제대로 봐줬으면 좋겠는데 이재명 대통령 후보 대통령이 됐어요. 그 사람 것까지 자기네 마음대로 날려버리는 대법원인데 그렇잖아요. 대법관이 좀 더 늘어나서 자세히 봐주길 바라는데 왜 대법관이 늘어나는 걸 반대한다고요? 왜 그러시죠? 우리 고등법원장님 반대하는 겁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대법관 수 증원 자체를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제 수나 시기를 좀 조절하고 공론화가 필요하고 사법부 참여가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법부가 참여하려고 노력하셔야죠 이때. 그렇죠?
예,
대법관 수가 늘어나는 걸 반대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잖아요. 대법원이 그동안 법원이 수 늘려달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누굴 위해서예요? 국민을 위해서잖아요.
네, 좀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했던 것이고 지금 저희들이 이재명 대통령 후보 재판 관련해서 하는 이야기는 바로 이 얘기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파기환송을 했어요. 그리고 종이 기록으로 해야 되는데 종이 기록으로 하지 않았어요. 그랬으면 틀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전후좌우로 한덕수를 옹립하겠다고 국민의힘에서 한덕수 옮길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국민의힘과 조희대 대법원장, 대법관들이 어떻게 농락을 당했는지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조희대로 인해서 국민의힘이 한덕수 옹립 사건으로 인해서 대법원이 더 이상 신뢰를 잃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처럼 대법관 수 늘리는 걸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라고 하는 말, 오늘 국민의힘이 아무리 흔들어대려고 했지만 그것은 불변이다 라고 하는 거 맞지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